안녕하세요. 오늘 발표할 시는 친동생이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그리워하며 사는 모습을 보고 써보았습니다. 제목 가신님. 가신님 무덤가에 꽃이피네 꽃이피네 이름 모를 꽃한송이 피어있네. 의해서 피어났나 가신님의 눈물인가. 안타까운 꽃한송이 서러워라 서러워라. 보고 싶은 님이시여 언제 한번 만나보나. 수많은 꽃들은 다시 피건만 우리 님은 못 오시나 왜 못 오시나. 먼 산에 뻐꾹새야 너는 왜 울고 있나. 너도 나와 같이 님을 잃고 밤새도록 님 그리워 울고 있나. 뻐꾹새야 뻐꾹새야 너가 울면 내가 운다. 울지를 마라. 이천이십사 년 삼월 김꼭지 시험.